이백 개 있어요.
상혁이 형 있다 이 서버에. 죽었다 이제.
<laughs>
어?
저, 저 사십 개 있어. 너나 멋있어.
에어카로 죽여버렸어.
안 돼? 한 대 더? 한 대 더? 리볼버 잡있다.
내가 쟤 잡았어.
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?
뭘 석궁을 찍어.
응.
화리면 되지.
야, 엔피씨가 누구 쏜다. 가자.
자신만만하세요, 대두씨.
어, 우리한테 쏘는데?
자만세요, 자만.
뭐라는 거야.
자만.
그냥 한국말 못하면 하지마.
오른쪽 사람.
<laughs>
뭐라고?
한국말 못하면 하지마.
원시인인데?
끼워, 끼워 맞추기 하지 말라 그래.
Then speak English then.
응?
Speak English then.
응? 니 혼자 영어해 그럼?
뭐 사람 있어. 야, 아까 걔다.
<laughs>
왜?
반소 반소.
어? 야, 저건 좋아.
쟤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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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네야 쟤네야.
좋아. 좋아.
나 총 맞으면 죽어.
뭐야, 원신! 반소, 반자건, 한 대! 한 대 맞춰놨어?
올라왔어?
헤드!
나
나왔다고, 나왔다고.
짤짤짤짤짤 짤이라고!
알아, 잡, 죽었다고. 죽었다고, 죽었다고.
나 살려달라고.
아, 잠깐만. 아, 미스?
헤드?
안 돼, 안 돼, 안 돼.
나 총 많이 먹어.
헤드?
나이스? 죽었을 것 같은데?
야, 야, 니 잠깐만 돌아봐.
아, 커벤라고 보는 중.
한 대로 돌아봐.
어, 오케이, 오케이.
나무창 좀 뺄게.
원시 개 뛰어가는데 산 쪽에서? 죽었어! 죽었어!
나이스. 어, 쟤 근데 쟤 피킹하고 있어.
원시인이 먹겠다 이 앞에 거.
원시 왔어?
어.
왔다. 원시 내가 잡아볼게. 아, 근데 나 이거 푸시하면. 다운.
나이스. 먹어봐 반소.
나를 봐. 쏴줘야 돼. 대두야. 지금 쏴줘야 돼. 한 대.
한 대!
가자. 한길아, 가자.
두 대!
근데 호박 좀.
나이스. 나 알갈 좀.
날갈? 두 대? 나 열 발 남았다 이제.
오케이. 죽은 거 아니야?
안 죽었어 안 죽었어. 부시 뒤에 있어.
한 대 더. 두 대. 헤드. 컷.
죽었을 때? 죽었을 때?
저 뒤에 있는 거 한 대만 맞추면 돼. 한 대 맞췄어. 미스. 방복 좀 먹어놔. 나 얘 잡고 올게. 어, 어.
응.
너 가고 형기, 형길이 내려가.
근데 스파스 있어가지고 거기.
아,
내가 이겨.
가라!
컷!
가, 가, 가. 가, 가.
하나 컷!
나이스.
하나 컷! 학살!
두 대, 세 대, 네 대. 다운.
나이스!
나이스,
따 따 따!
봤지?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뒤에, 뒤에도 있다, 뒤에? 그 돌 사이에?
살리는 중 죽었어. 나 죽었어.
어, 오케이.
철로 할까?
아니 철, 용광로도 없는데 뭘 철로 해. 미쳤냐? 아!
<laughs>
갈면 돼.
콘크리트 바리게이트 쓸 사람.
아, 미안해, 얘들아. 이름표시 못 찍어?
아,
<laughs> 깜빡했어.
진짜로 진짜로 생각 없다 근데.
갈갈이 해오지?
<laughs> 어?
말이 심한 거 아니야?
갈갈이 하면 찍을 수 있지 않나?
너무 말이 심한 거 아니야?
너무 생각 안 하는 거 아니야? 타나? 진짜 너무 너무 생각 없이 그냥 막 막 때려 박는 거 아니야?
너무 말이 심한 거 아니야? 어?
혼자?
이 문,
뭐야, 너 깜짝 된다.
두 명, 세 명, 하나 헤드컷,
보자?
누구야?
아, 한 대.
하나 다운, 다 컷, 다 다 다 다 헤드컷, 싹 다 헤드컷.
한 대.
<laughs>
<laughs> 뭐야, 이 새끼들.
뭐야. 집이 넓어졌어. 아, 키 좀 있니?
하나 더.
야들아?
미안해.
뭔가 되게 많다.
어, 야, 이 새끼 저 존나 많아. 이 새끼 봐봐. 이 새끼 시체 봐봐.
뭐.
쟤도 여기, 여기 점프.
여기도 있어, 여기도, 여기도 빨리 챙겨줘.
존나 많아. 여기 봐봐.
홀리 쉣.
뭔가 존나 많아.
엎어치자, 엎어치자, 엎어치자.
어, 집 엎고 치자.
여기 없으면 왼쪽 위로 올라가 보자.
섞고 있어.
내 등에 파괴
앞에 사람! 반사한복 세 명 이상? 백, 이백오십 방향?
오케이, 보임. 이쪽으로 온다, 이쪽으로 온다.
아, 보인다. 붙는다.
하나 헤드?
오케이.
<clears throat>
무장이다.
헤드 몸통 하나 다운, 둘 다운.
나이스.
나 필, 필.
어, 뭐야, 나 더블 헤드 컷.
야, 해, 야, 핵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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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이야.
어.
뒤로 뺀다.
하나 더 컷, 하나 더 컷.
엠빠 핵이야, 엠빠
나이스, 천천히 해.
어, 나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
핵이야.
기다려봐. 아, 나 죽었어.
와, 씨.
정말?
학살 넣었어? 대두는.
아니, 안 넣었어.
나 누워있어.
나 누워있어.
헌중이 씨 쪽으로 간다.
붙는다, 붙는다.
헌중이 씨 쪽으로. 내 씨 쪽으로.
어.
왔어?
내 시체 앞에.
학살, 학살 한 명이라도 남았어?
못 넣었어, 학살.
둘 다 학살이, 학살이야.
난 못 넣었어.
아니?
하나 헤드고 하나 학살 안 넣었어, 나. 씨발, 핵쟁.
와, 핵, 핵이 있네, 커뮤 서버에. <laughs>
헤드 맞췄네.
와.
지리네.
네, 헤드만 딱 깠으면 죽었네.
나 더블 헤드 그냥 손상당했어.
아, 커뮤 서버에 핵이 있네.
아, 초반에 두 명 계좌 눕혔는데.
맞네.
<laughs> 오 yes. 오 yes. <laughs>